차량 관리 십 배는 쉬워지는 제품 TOP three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미지본의 대시캠 무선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자동차 디브이알, 지피에스, 블루투스, 에프엠 백미러, 멀티미디어 플레이어인 이십, 이오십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미지본 이십 이오십은 최신 안드로이드 십삼 점 영 시스템을 탑재하여 스트레스 없이 여러 응용 프로그램을 처리할 수 있어요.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사전 설치해 음악 앱, 비디오 앱, 지도 앱 등을 다운로드할 수 있답니다. 프로세서 속도는 사 코어 에이 오십삼 일 점 사 지에이치제트로 빠르고 터치스크린과 내장 스크린이 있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티에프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도 하나 있어 확장이 가능하고 소음은 이 등으로 시끄럽지 않아요. 이렇게 다양한 기능을 갖춘 이미지본 이십 이오십은 차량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꼭 한번 체험해보세요. 차량 냄새 제거 음이온 공기청정기, 유브이 살균 피엠 이 점 오, 공기 품질 모니터링, 헤파 필터, 차량용 연기 청소기. 이 제품은 차량 내부를 상쾌하고 깨끗하게 만들어주는데요. 유브이 살균으로 세균을 제거하고 피엠 이 점 오 미세먼지까지 청소해줘요. 또한 공기 품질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안전한 공기를 유지해줍니다. 헤파 필터로 냄새와 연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음이온으로 상쾌한 분위기를 유지해줘요. 차량 운전 중에도 작동이 가능하고 세 가지 공기 속도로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요. 이 제품으로 차량 내부를 깨끗하고 상쾌하게 유지하세요. 오늘은 Baseus 이만 엠에이에이치 점프 스타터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이천 에이의 피크 전류를 자랑하며 십이 브이의 전압을 제공합니다. 또한 양방향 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워닝 라이트, 담배 라이터 스타터, 조명 유에스비, 에스오에스 조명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. 이 보조 배터리는 튼튼하고 용량이 크며 시동 스타터로 사용할 수 있어요. 또한 빠른 배송으로 예상보다 빨리 받을 수 있어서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은 차량용으로 특히 유용하며 긴 여행이나 급한 상황에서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Baseus 이만 엠에이에이치 점프 스타터 보조 배터리, 여러분의 차량에 꼭 필요한 제품이니 꼭 한 번쯤 고려해보세요.